일본 제작사 사이게임즈가 개발하고 카카오게임즈가 배급을 맡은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가 이달 이십일 한국 서비스 정식 출시됩니다. 일본에서 흥행 열풍을 몰고 온 우마무스메가 한국에서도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를 끄는 가운데 일각에서는 소녀들을 경주마로 형상화한 캐릭터 등의 불편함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우마무스메는 일본어로 말을 뜻하는 우마와 딸, 젊은 여성을 뜻하는 무스메의 합성어로 말의 특징을 가진 여성 캐릭터가 등장하는 게임인데요. 한국에서는 말딸이라는 별칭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우마무스메는 이천십육 년 게임 제작이 공식 발표된 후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일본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전 예약을 시작한 뒤 삼, 사 년 만에 출시됐음에도 우마무스메는 육 개월여 만에 천만 다운로드를 돌파하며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는데요. 우마무스메는 일본의 실존 경주마들의 영혼과 이름을 이어받은 우마무스메들이 레이스에 참가한다는 설정을 바탕으로 일본 내에 실존하는 경마 코스와 경주마들을 게임 내에 그대로 녹여냈는데 그 고증이 뛰어나 기존 경마 팬들도 인정할 정도라고 합니다. 우마무스메의 독특한 설정과 애니메이션의 히트로 국내에서도 인지도가 높은데요. 지난 사월 이십육일부터 시작한 사전 예약 이벤트에 열흘 만에 백만 명 넘는 예약자가 몰리기도 했습니다. 다만 말을 의인화 여성화한 것이 불편하다는 비판적 시각도 있습니다. 국내에서 오락을 위해 훈련되는 경주마를 사람 여성으로 표현한 것이 불쾌하고 징그럽다는 등의 반응이 나왔는데요. 심지어 일본 현지 매체에서도 여성 비하라는 비판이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또 일본과 국내 게이머들의 성향 차이도 문제입니다. 수집형 게임들이 인기를 끌어왔던 일본과 달리 국내에서는 수집형 알피지보다 전쟁에서 남과 경쟁하는 형태의 게임이 높은 매출을 거두고 있습니다. 한 게임업계 관계자는 우마무스메의 주인기 요인은 실제 경주마들의 스토리인데 한국에서 이런 부분이 얼마나 먹힐 수 있을지는 의문이라면서도 그러나 아직 게임이 정식 공개되지 않은 만큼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